시월 이십팔일 오늘 통독 본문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입니다. 이십삼 장에선 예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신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뜻대로 빌라도를 움직여 예수에게 사형을 언도하고 십자가에 못을 박았습니다. 그들의 입장에서 볼 때 나무에 달리는 것은 하나님의 저주였기 때문에 그들에게 있어서 십자가 죽음은 예수께서 메시아가 아니며 하나의 미치광이에 불과했다는 증거였습니다. 그러나 누가는 이십삼 장에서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너희의 고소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죽일 일이 없느니라고 말한 빌라도의 이야기와 헤롯 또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고소에 따라 예수를 신문했지만 아무런 죄를 발견하지 못했다는 점, 그리고 함께 십자가에 달린 두 강도 중에서 한편 강도는 자신들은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는 것이 정당하지만 예수께는 잘못된 것이라는 말씀을 기록함으로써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뜻과는 반대로 예수님의 무죄하심과 메시아 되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예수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온 천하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누가는 오히려 이것을 근거로 예수님의 무죄하심을 증명했으며 더 나아가 그의 죽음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메시아의 대속적 희생이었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함께 십자가에 달린 두 강도 중에서 한 사람은 예수께 자신을 구원해 줄 것을 간구하여 구원을 얻었다는 기록과 예수께서 운명하실 때 나타났던 하늘의 징조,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라는 백부장의 고백을 통해 예수께서 메시아이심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하나님께서 범죄함으로 인해 더 이상 구원받을 수 없는 인류를 향해 열어놓으신 유일한 구원의 방편입니다. 그것은 의로운 자의 대속적인 희생이었으며 그렇기에 인류를 죄에서 건져내는 객관적 근거가 됩니다. 마지막 이십사 장에서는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에 대한 기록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기록은 다른 복음서들과 거의 비슷합니다. 하지만 누가복음에서는 부활 사건과 그 이후의 시간을 가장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을 길에서 만난 일이나 제자들에게 나타나 손과 발을 보이고 생선을 드시는 장면, 그리고 예수의 마지막 당부 말씀과 구체적인 승천 장면 등은 누가복음에 자세히 기록된 내용들입니다. 특별히 누가는 예수의 마지막 당부 말씀에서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라는 구체적인 말씀을 기록하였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의 복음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살리는 구원의 사건임을 확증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복음의 객관적인 증거와 확실한 확증에도 불구하고 또한 부활의 사건을 현장에서 경험한 제자들조차도 의심의 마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의심을 지우는 오직 한 가지 방법은 성령의 충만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지와 정, 의를 말씀의 확신으로 가득 채우실 때 의심의 철옹성이 무너질 것이며 의심의 깊은 뿌리가 뽑혀 사라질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셨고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모든 인격의 요소들, 지, 정, 의 속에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시길 축복합니다.